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S580 모델이 입고됐습니다. 작업해줄 아이템은 지금 이렇게 우드로 들어가 있는 트림이 있죠. 요거를 피아노 트림으로 교체를 해줄 거예요. 전면에 두 피스 들어가고 도어에 각각 들어가서 4개가 교체가 되는데, 요건 S580이어서 등받이 쪽에도 일반 우드 trim brown이 들어가 있거든요. 여기까지 피아노 트림으로 함께 교체해 줄 거예요. 그리고 액정이 한쪽이 깨져 있는데요. 여기 깨진 액정도 이제 새 액정으로 교체를 해줄 겁니다. 요거 모니터를 교체하면 가격이 굉장히 비싼데 액정만 교체하는 방식으로 가격을 좀 세이브해 볼 거예요. 그러면은 작업을 하고 쭉 이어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작업이 완료됐습니다. 우선 핸들 좌측 기준으로 두 개가 들어갔고요. 우측에 넓은 거 하나, 조수석 문짝이 하나 이렇게 추가가 됐습니다. 앞좌석 전체 교체하면은 이런 느낌, 마이바 같이 깔끔해지죠. 뒷도어에 트림도 들어갔고요. 피아노 트림 이렇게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요. 요런 아이템들 여기서 이제 더 완벽하게 하고 싶으시면 추천드리는 게, 여기 핸들 테두리를 보시면은 여기가 브라운으로 되어 있죠. 여기를 이제 블랙으로 수전사는 걸 하나 추천드리고요. 거기다가 뒷좌석 가운데 팔걸이 보시면은 여기 브라운 느낌이 아직 남아 있는데 여기도 수전사를 하면 깔끔해집니다. 이렇게 하시면은 퍼펙트. 시트 등받이는 순정으로 작업이 됐는데요. 순정 틀에다가 피아노 무늬를 입힌 제품이에요. 이 부분은 이제 사제 제품으로 출시가 돼가지고 앞으로 뭐 순정에다가 무늬를 입히는 작업은 안 할 것 같아요. 요게 이제 마지막 작업이고, 네, 그러면 ambient quality는 살짝 떨어지긴 하겠지만, 네, 요거는 이제 구하기가 워낙 어려웠어 가지고 요게 이제 마지막으로 보시면 돼요. 피아노 트림이 들어가면은 2열이 이런 느낌으로 포인트가 확 살아나죠. 여기에 액정까지 새 걸로 교체를 해줬습니다. 액정은 깨진 거에서 안 깨진 걸로 새 걸로 교체한 거 해가지고 뭐 따로 보여드릴 건 없어요. 그냥 원래처럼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고요. S클래스 피아노 트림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요. 그럼 짧게 마무리를 할게요. 끝.